지났어요? 내 거에. 화장실이야?
에스더블유 달린다. 야, 우리 뒤에 봐- 쟤도 봐야 되는데 뒤에도.
산으로 올라가서 뒤를 잡자. 어때?
세 명, 세 명. 이백 방향 세 명이.
산으로 올라가면 우리 길 건너야 돼.
우리 일로 올라가자. 이...
망이야 망. 그러면 유겸아
어, 오케이. 앞으로 간다, 전진한다고 해서 양각이거든, 그럼. 일로 가도.
갈 준비 갈 준비. 아씨 차 타야 되나?
우리 뒤쪽에서 추격, 우리 뒤쪽에서 와요.
얘는 어디였어?
뒤쪽에서 와. 뒤쪽에
집에 있던 애들 다.
뒤쪽이요?
이십 쪽 이십 쪽.
음.
얘네들 버리고 아까 산 쪽 버리고 야들 봐야 돼.
네.
이십 쪽
응, 보고 있어.
연막.
이쪽으로 온다.
오토바이 탔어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차 타자 차 타자. 야 우리도 가야 돼.
질러요, 얘네 질러.
가야 돼 레전드.
아이고, 씨.
야 차 타자 차 타 차 차 차 타.
맞아.
왜 안 타죠? 탔어, 탔어, 탔어. 어, 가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직진형, 그거로, 어, 고... 왼쪽.
두 분 달리세요.
안 돼!
저기 불난데 있어요, 차.
저 버리세요.
어, 왜 안 쳐? <laughs> 이게 왜 안.
야야 운전해 운전해 운전해. 나 좀 태워줘. 운전.
일로 막을게. 일로 와, 일로 와. 나무 쪽, 여기, 이쪽으로.
잠깐만. 차 터치고 엄폐해야 되나?
이백 방향에 붙던 애는 한 명 빼고 다, 네, 한, 아까 세 명 중에 두 명은 잡았는데 한 명 못.
이백 방에 애들 있어?
야, 이백, 이백삼십. 보여.
안 와. 또 안 들려 목소리.
이백삼십 보인대요.
이백삼십.
제가 인게임으로 말할게요.
저기 마시, 마, 마시멜로 하나.
바로 앞에 있다.
안 죽어.
여기 잡아야 돼. 내 뒤에.
아, 이거 시체였어. 아, 나, 이씨.
아이고. Nice. Nice, nice, nice.
아, 턱 있다 턱.
기절 사망이니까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구상 좀 드릴까요?
나 괜찮아요?
네. 안 돼, 연막 없어지지 마.
나 그냥 막을게.
야, 수류탄. 아,
아니 아니 연막 연막.
저기 삼백오십오.
오케이 오케이 마시멜로.
앞에, 앞에. 삼백삼십사.
아, 안 되는구나. 그리고 삼, 이백구십. 아, 아, 좀 존나, 좀 존나 웃게.
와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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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잘
아예 나이스.
들어놨어, 위에만.
이 바로 앞에 있어, 여기.
세 명.
여기.
바로 앞에. 어디?
바로 앞에? 돌? 그래.
터진다, 터진다.
터진다, 차 터진다.
차 터져. 미스터 피.
빼꼼, 빼꼼.
연막 있으면 그 앞에 까줘요.
달라들자 연막 값.
기절.
야 근데 여섯인데?
세 명, 삼 대 삼인 것 같아요.
하나 더. 아, 다 죽어버려.
어, 나이스. 어, 미안해.
나이스.
팀 킬 씨.
나이스.
바로 옆에 있어요.
Nice nice nice.
<laughs> 좀 살려줬네.
춤추지 마, 팀 킬 해놓고.
<laughs>
<laughs> 춤출 거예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.
아 힘들다 힘들어.